정원에 사계절이 있듯이 어르신들의 인생에도 희노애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원은 어르신들의 삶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.
<laughs> 준비성도 철저하죠.
안녕하세요.
불산초.
해보지. 내가 어디
꽃이 피면 다시 웃고 꽃이 지면 다시 울던.
아. 하트. 어르신 이제 사진 찍어준 거예요? 같이? 아!
그래서 이제 이 정원영어학교 아이들하고 정원에서 산책도 하시고 또 텃밭에 가서 재밌는 놀이를 좀 해보자는 거예요. 텃밭을 통해서 또 치유도 되고 정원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회복이 되고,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상처도 그런 한도 좀 다 풀어버리고 또 사는 날 동안에 많은 사람한테 좀 긍정의 에너지도 좀 주고 힘도 주고 나름의 위로도 주는 그렇게 좀, 그래서 마음의 정원에 잘 가꾸어서 예쁜 인생 정원을 좀 만들자 이런 취지로.
정원은 보살핌과 나눔의 장이라는 것입니다. 사실 이런 점은 정원 가꾸기를 해보신 분들이면 누구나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오랜만에 씹어보니까 어떠세요?
어디로 가, 어디로? 하나, 둘, 셋.
반미로 와야겠어.
준비를 하고 오셨대잖아요. 운동화에 막
아니, 어른들이 장갑 다 준비를. 어르신이 나한테 그랬잖아. 나 못 앉는다고. 나도 못 앉는다고 했잖아.
갈 거예요.
아름다운 정원이요. 텃밭도 정원이요. 원더풀.
더 많이 심고 싶었어?
집에서 누웠는 것보다 낫네요.
아이고, 좋으시죠.
집에 있으면 텔레비하고 땀이 나올까?
아주 재밌었습니다. 아니, 다들 민지가 몇십 년 되었는데. 안 미웠어. 안 미워. 아, 언제 미워? 나 오라게.
씻었어요.
고맙다. 들어와, 들어와.
밭에서 키운 상추가 이렇게 커가지고.
이렇게 컸구나.
할머니 나 이렇게 컸어요.
아이고, 이거는 누가 뜯었어?
그러니까 이거 너무 반갑다니까 우리 딸이야.
눈물 나게 좋아. 그래요? 정말 눈물 나게 좋아. 아이고.
너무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요.
옳지.
안녕.